내가 작은 것이 아니다. 세상이 쓸데없이 큰 것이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타이니훈티비의 타이니훈입니다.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시켜드릴 곳은 대동하늘공원입니다. 야경이 보고 싶을 때면 종종 찾아가곤 했던 곳인데요. 저는 그 하늘공원이 오로지 야경을 위해서만 가는 곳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얼마 전에 제가 우연히 대전 관광 안내소를 찾아가 본 적이 있습니다. 그곳에서 직원분께 대동하늘공원에 대한 정보를 좀 더 들을 수 있었어요. 그 직원분이 주신 팜플렛을 보니까 대동하늘공원이 밤에 야경만 보는 곳은 또 아니더라고요. 벽화마을도 있고 또 카페들도 있고 조금 더 깊이 있게 여행을 해볼 만한 곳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. 대동하늘공원, 제가 자주 갔던 야경도 보여드리고 또 낮에 한번 제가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라도 밤을 못 가보신 분 또는 낮에 대동하늘공원을 못 가보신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
저는 지금 유성온천역 근처를 지나가고 있습니다. 여기서부터 십일 킬로미터 대동하늘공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여러분 이제부터 대동하늘공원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짜잔! 여기 중간에서 보이는 야경입니다. 이게 바로 이 대동하늘공원의 트레이드마크 풍차입니다. 풍차, 풍차. 풍차 보이시죠? 짠! 여러분 보이십니까? 대전입니다. 풍차 안에 오니까 이런 낙서들이 좀 있네요. 지금은 무슨 시간? 소중한 시간. 멘트 보소. 그리고 우리 승준이 나대지 좀 마시고. 너무 웃겨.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그림이와 여행옴. 네, 이분은 사람하고 여행을 못 오고 그림이랑 왔어요. 불쌍한 분이죠. 공채은 남친 평생 X. 아, 이거 저주를 하냐. 대전 여행. 대전 여행 오시면 한 번쯤 여기 들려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석종이 혼자 왔다감. 다음엔 남친이랑. 석종이 남잔데? 다음에 남친이랑 오면, 어, 안 돼, 곤란한데? 재키짠. 이걸 보아하니 구십 년대부터 있었던 거군요. 저도 처음 알았어요. 바람은 나뭇잎을 의미로, 의미도 모른 채 그저, 에이씨. <laughs> 아, 이런 감성적인 거 싫어. 오기 싫었는데 그래도 오니까 좋지. 왜 오기 싫었지? 이렇게 좋은 데를? 시연, 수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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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연. 내 와이프. 야, 너 일로 와봐. 너 누구냐? 안 기모찌. 이런 거 하지 마, 이런 거. 이 그림, 이거 뭐죠? 내 손가락같이 생겼네. 짜잔.
손가락은 하지 마. 닮았죠?
네, 여러분, 저는 이제 갑니다. 다들 안전운전 하시고 재밌는 드라이브, 재밌는 데이트 되세요. 안녕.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어.